흑태자가 제국에서 자기 자리를 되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이 커티스는 독립을 하고도 여전히 혼란에 빠져 있었다. 커티스 왕국은 팔 년 전 다크아머의 침공에 무너져 한동안 제국의 지배를 받아야 했다. 이후 커티스는 실버로우 연합과 합세해 제국군을 몰아내고 독립했지만 나라를 이끌 지도자가 없다는 문제에 봉착했다. 이미 오래전에 커티스 왕족은 모두 사망하거나 실종됐고 커티스 해방군 리더였던 아르시아도 제국의 포로로 잡혔다. 그 바람에 커티스는 무정부 상태로 방치되었다. 다행히 아르시아가 생환해 디아블로에게 점령당한 커티스를 구하면서 커티스도 변화를 맞는 듯했다. 하지만 아르시아가 실버로우와 함께 움직이는 동안 커티스의 치안은 다시 악화되었고 급기야 도적대가 출몰하기 시작했다. 도적 중 일부는 커티스 해방군으로 위장해 사람들을 속여 금품을 갈취하기까지 했다. 아르시아는 뒤늦게 커티스에 돌아왔지만 커티스는 이미 수습이 어려울 정도로 혼란에 빠져 있었다.
에리카!
드디어 돌아오셨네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늦어서 미안하오. 그동안 고생 많았을 텐데. 커티스는 상황이 좀 어떻소?
그게 실은...
이미 얘기는 들었소. 도적들이 출몰하고 있다고.
네. 커티스 각지에서 도적들이 나타나서 피해가 막심해요.
무사했구나.
네, 세실리 씨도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당신을 볼 낯이 없어. 우리 해방군한테 뒷일을 맡겼는데 제대로 커티스를 지켜내지 못해서.
아닙니다. 커티스를 위해 최선을 다하셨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잘못된 건 이제부터 바로 잡으면 됩니다.
실버에로 상황은 어때? 게이시르로 쳐들어가긴 했던 거야?
네.
하지만 암흑성을 치러 가기 직전 여왕 폐하가 베라딘에게 포로로 잡히셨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지에스씨가 폐하를 구하기 위해 나섰지만 지에스씨마저 제국군에게 붙잡힌 것 같습니다. 결국 베라딘이 게이시르를 떠나라고 요구해서 어쩔 수 없이 철수해야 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게이시르를 무릎 꿇게 만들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결국 일이 꼬였군요.
라시드 왕자님이 폐하와 지에스씨를 구해낼 방법을 찾기 위해 동분서주하고 계시긴 한데 지금으로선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이 잘 풀리길 바랄 수밖에 없겠네.
네, 당분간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메이 평원에 도적이 자주 나타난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안 그래도 노트가 여러 차례 도적한테 습격을 받았어. 이런 때일수록 같은 커티스인들끼리 서로 협력해야 하는데 다들 살기 위해 한 짓이란 건 알지만.
도적을 잡으러 가죠. 더 이상 그들이 힘없는 자들을 약탈하는 건 막아야 합니다.
잘 돌아왔네.
그동안 커티스를 돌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네도 이미 알겠지만 상황이 심각하네. 하루빨리 각지에서 출몰하는 도적들을 잡고 곤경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야 해.
하지만 이게 도적만 잡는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닐 겁니다. 결국엔 이 나라를 제대로 다스릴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왕좌에 앉을 리가 없는 상황이니.
새로운 왕이 필요하단 뜻인가? 글쎄, 이미 귀족들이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고 자기들끼리 물어뜯고 난리를 피우지 않았나. 게다가 죽은 국왕은 무능한 자였네. 그런 자가 왕이었기에 커티스가 다크아머의 공세에 제대로 저항도 못하고 무너진 걸세.
그럼 아리아나님은 다른 생각이 있으십니까?
이제 커티스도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야 하지 않겠나. 민중은 새로운 지도자를 원하네. 공화국을 세우세. 비록 멸망하긴 했지만 사이럽스 공화국처럼 민중이 원하는 통치자를 직접 선출하는 나라를 세우는 게 어떻겠나.
커티스는 오랫동안 왕이 다스려왔는데 이제 와서 공화정이 가능할까요?
물론 처음부터 잘 될 리는 없겠지. 하지만 이제 더는 자기 입속만 챙기는 자들의 지배를 받고 살 순 없네.
아리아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은 커티스의 안정을 찾는 게 더 먼저입니다.
그래야지. 하지만 그 뒤에는 결국 커티스를 이끌어갈 지도자를 세워야 해. 나는 그 적임자가 바로 자네라 생각하네.
지금은 그런 얘기를 나눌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알고 있네. 하지만 언제까지 미뤄둘 얘기는 아닐세. 내 제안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보게.
우리는 아르시아님을 따르는 커티스 해방군이다. 다들 가진 게 있으면 몽땅 우리 해방군에게 바쳐라. 아르시아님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는 너희도 잘 알고 있겠지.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는군.
다 제가 부족한 탓입니다.
할 수 없군. 우리가 뿌린 씨는 우리가 거둘 수밖에.
앞으로 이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거예요.
아무리 같은 커티스 사람이라 해도 도적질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들을 제압하죠. 도적들이 해방군 행세를 하고 다닐 줄은 몰랐습니다.
벌써 놀라긴 일러. 전국이 다 이런 상황이니까.
일단 해방군 비밀기지로 돌아가죠. 도적들을 상대하려면 준비를 제대로 해야겠습니다.
그래. 참, 지금 해방군 기지에는 난민들이 살고 있어. 전쟁 때문에 살 곳을 잃은 사람들이 많거든. 에리카가 간간히 해방군 기지에 들러서 사람들을 돌봐주고 있는 상황이야.
그랬군요. 고맙소, 에리카. 힘들었을 텐데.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요.
그럼 해방군 기지로 가시죠.
에, 감히 우릴 공격해?
다 같은 커티스 사람인데 약자라고 괴롭히고 약탈하는 건 너무 지나친 행동 아닌가요? 이제 겨우 전쟁이 끝났어요.
그럼 어쩌라고? 우리도 어쩔 수 없단 말이야.
우리를 건드리고 무사할 줄 알아?
룬님?
아는 사람이야?
네, 룬 에오스님이세요. 그동안 여기저기서 전쟁 때문에 다친 사람들을 치료하고 도와주셨는데.
아무래도 도적들 때문에 곤경에 처하신 것 같군. 어서 도와드립시다.
룬님, 괜찮으세요?
네, 도와줘서 고마워요, 에리카.
하마터면 큰일 날 뻔하셨어요. 여긴 웬일이세요?
아, 그게 해방군 기지 쪽에 문제가 생겨서요. 안 그래도 해방군 여러분을 뵙고 싶던 참이었어요.
기지 쪽에 문제가 생겼습니까?
도적들이 해방군 기지를 점거했어요.
네? 도적들이요? 글쎄? 우리가 자리를 비운 지 얼마나 됐다고.
지금 해방군 기지는 어떤 상태입니까? 난민들은 어떻게 됐죠?
도적들이 기지를 차지하면서 난민들을 내쫓은 상황이에요.
난민들 중에는 몸이 안 좋은 분들도 계실 텐데 정말 다 내쫓았단 말이에요?
그뿐만이 아니에요. 갈 곳을 잃은 난민들이 도적들에게 항의하다 결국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은 자들까지 나왔고요. 그래서 급히 도와주실 분들을 찾던 중이었는데 여러분을 만나서 다행이네요.
참담한 일이군.
겨우 제국한테서 벗어났는데 이젠 같은 커티스인들끼리 싸우다니 왜 이렇게 된 건지 모르겠네요.
이 나라를 제대로 다스릴 자가 없다 보니 질서는 이미 무너진 지 오래입니다.
맞아요. 전쟁이 오랫동안 계속된 바람에 사람들은 먹고 살기가 더욱 힘들어졌으니까요.
그래도 자기가 살겠다고 누군가를 죽이는 걸 용납할 순 없죠.
빨리 해방군 기지로 가야겠습니다. 서두르죠. 오랜만에 그리운 곳에 돌아왔는데 산적들하고 싸우는 게 먼저가 됐네요.
누가 아니래.
웬 놈이냐? 주목! 수상한 놈들이 쳐들어왔습니다.
뭐하는 놈들이지?
저희는 커티스 해방군입니다.
그래서
이 기지는 본래 저희 해방군 소유였으니 그만 돌려주셨으면 합니다.
뭐 하는 거야? 도적놈들하고 대화가 통할 리가.
그래도 일단 대화로 먼저 시작하는 게 아르시아님 방식이니까요.
해방군 기지를 돌려달라고. 그래서 우리더러 여기서 꺼지라 이건가?
우릴 쫓아내고 싶으면 해보든지.
역시 말이 안 통하는군.
어차피 예상했던 일입니다. 저들이 순순히 말을 들을 사람이었다면 난민들을 그렇게 내쫓지도 않았겠죠. 할 수 없군요. 이제부터 해방군 기지를 탈환합니다.
죽여라.
같은 커티스인을 죽일 리가 있겠습니까? 앞으로 속죄하며 살아가십시오.
속죄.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데? 다 살려고 한 짓이야.
변명은 그만해. 어차피 힘든 건 다들 마찬가지야.
제국군은 내 가족을 죽였어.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고. 자기만 살려고 도망치던 인간들이 내 가족 시체를 짓밟고 가는 꼴을 보고 있어야만 했어. 누군 도적이 되고 싶어서 된 줄 알아? 커티스가 해방되면 좀 달라질 줄 알았는데 결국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잖아. 날 죽이든 살리든 네 놈들 자유지만 어딜 가도 다 똑같은 상황일 거다.
그래서 당신 가족이 죽었으니 여기 있던 난민들도 죽어야 한단 거야? 구차한 변명 늘어놓고 불쌍한 척하지 마. 지은 죄가 있으면 죄값을 치르고 똑바로 살아.
젠장, 나라고 이렇게 살고 싶었던 건 아니라고.
그럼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뭐?
저희 해방군에서 커티스를 위해 일해 주십시오.
아, 아, 갑자기 무, 무, 무슨 소리야?
어차피 당신도 이런 삶을 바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앞으로 커티스의 안정을 되찾기 위해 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의 해방군만으로는 인력이 부족하죠. 당신이 아직 커티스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다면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나 같은 놈한테 부탁을 한다고? 뭘 믿고?
저희는 다 같은 커티스 사람입니다. 게다가 당신은 이미 당신의 진심을 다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나 참, 뭘 이렇게 꾸물거려. 이렇게 살고 싶지 않다며. 아니면 말만 그럴싸하게 해본 거야? 해방군에서 고생하긴 싫은 모양이지?
그게 아니라 정말 당신들은 날 해방군에 받아줄 생각인가?
그렇게 나오는 거 보니 이미 마음은 정한 것 같네. 좋아. 해방군에 들어온 걸 환영할게.
뭐? 아니, 이렇게 갑자기...
굳이 시간 낭비해가며 구구절절한 얘기 할 필요 없어. 어차피 여기에 당신처럼 사연 복잡한 사람들은 차고 넘치거든.
일단 마음을 좀 추스르시죠. 그러고 난 뒤 해방군에서 저희와 함께해 주십시오.
알겠다. 그리고 고맙다.
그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드디어 여기까지 왔네. 이제 겨우 다시 시작할 수 있겠어. 앞으로 자네만 믿겠네.
하지만 커티스에 정말 필요한 사람은 저보다 아리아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왜 저한테...
난 새 시대를 이끌기엔 너무 오래 살았네. 게다가 지금 커티스가 돌아가는 상황이 어떤지 자네도 직접 보지 않았나. 커티스가 다시 안정을 되찾으려면 분명 긴 시간이 필요할 걸세. 허나 그때까지 내가 버틸 수 있을지 알 수가 없어. 이제 전장에 한번 나서면 얼마나 몸이 쑤신지 밤에 잠도 못 잘 정도라네.
아리아나님,
부탁하겠네. 뜻은 굳혔나? 뭘 망설이나. 앞으로의 커티스는 자네 같은 젊은이가 이끌어야 해.
물론 이대로 커티스를 내버려둘 수 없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커티스를 위해 제 한 몸 던질 각오도 되어 있고요. 다만
그래, 물론 걱정은 되겠지. 하지만 자네 혼자 커티스를 책임지란 게 아닐세. 저길 보게. 자네를 돕겠다는 사람들이 저렇게나 많지 않나.
그러네요. 아리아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에스겔력 천이백십 년 팔십 일, 게이시르 제국의 지배에서 독립한 커티스는 몇백 년간 이어진 왕정을 청산하고 마침내 이 대륙에서 유일한 공화정 시대를 맞이한다. 커티스 해방군의 수장이자 국민 영웅인 아르시아는 초대 대통령 자리에 올랐다. 아르시아는 커티스 해방군을 중심으로 새로운 군대를 편성해 커티스의 혼란을 잠재우고 안정을 되찾았다.
조사 결과 당신 동생은 암흑성에 갇혀있는 게 확실해요. 베라딘이 있지도 않은 펜드래건 여왕을 놓고 실버 에로우를 협박한 건 아니었나 봐요. 듣자 하니 트리시스 전쟁 때 붙잡힌 다른 실버 에로우 포로들도 함께 암흑성에 갇혀있는 모양이더라고요.
미리 말해두는데 암흑성에 잠입할 생각은 안 하는 게 좋아요. 목숨을 걸어도 성공할까 말까니까요. 특히 요즘 게이시르 경계가 상당히 삼엄해요. 작년에 실버 에로우랑 제국이 전쟁을 벌인 뒤라서 말이죠.
곤란하게 됐네요. 이올리님께서 무사하신 건 다행이지만 하필 암흑성에 계시다니.
상황을 지켜보지. 베라딘은 이올린을 내세워 실버 에로우를 철수시켰어. 당분간은 실버 에로우를 견제하기 위해서라도 이올린을 살려둘 수밖에 없을 거야. 애초에 일국의 여왕을 그렇게 간단히 죽일 수도 없겠지만
맞아요. 기다리다 보면 경계가 좀 느슨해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를 노려봐요. 참, 그 소식 들었어요? 흑태자가 돌아왔던 소문이 요즘 파다하던데. 베라딘은 흑태자가 칩거 중이라고 했지만 실은 베라딘이 흑태자를 유폐시켰던 거래요. 그런데 흑태자가 탈출해서 베라딘에게 복수하려고 돌아왔다던데요?
헛소문이 섞인 것 같군. 흑태자를 유폐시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신이라도 되면 모를까.
그래요? 하지만 유폐가 아니라면 그동안 코빼기도 안 보였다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긴 하죠. 게이시르의 전황이 불리해질 때도 흑태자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으니까요.
흑태자가 살아있다면 그걸로 됐어. 그자가 그동안 어디서 뭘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말씀하신 곳에서 새로운 파괴 신상을 찾아내 모두 이곳으로 운반했습니다.
수고했다. 이만 가보게.
네, 각하.
이제 얼마 안 남았군.
아, 언제쯤 교대조가 오려나. 슬슬 쉬고 싶은데.
그러게 말이야. 트리시스에 있던 포로놈들을 죄다 여기로 옮긴 바람에 우리만 피곤해졌잖아.
누가 아니래. 게다가 포로 주제 고고하게 굴긴. 저 꼴 좀 봐.
자기 나라에선 다들 떠받들어 줬겠지만 여긴 사정이 틀리지. 저번에는 간수성지를 도두는 바람에 하루 종일 굶었다며?
자기가 자초한 일이지 뭐. 그래도 귀중한 포로니까 잘 관리해야 해. 재상 각하께서 숨은 붙어있게 하라고 하셨거든.
어이구, 우릴 노려보는데 아직도 기가 살았나 보네.
아, 내버려둬. 벌써 몇 년째 저러고 있는 걸 보면 진짜 독하다니까.